생들이십니다. 1985년생들이시죠. 41세가 됩니다. 이분들의 4월달은 복록이 풍성하게 내립니다. 주변의 모든 것들을 내가 즐길 수가 있어요. 이분들은 가정에는 내 밑에 자식들한테서 자식이 뭔가 또 좋은 상을 타올 수도 있고 설화의 경사가 생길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. 따스함과 화목함이 또 가득한 한 달이 될 것 같고요. 제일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. 을축생 이분들이 외도를 하는, 바람 피우시는 이성을 가까이 하게 되면은, 바람 피면은 복이 날아갑니다. 재앙이 들이닥칩니다. 특히 명예에, 이름에 먹칠하게 돼요. 특히 공무원분들, 군인분들, 이 나라 일 하시는 분들이 원래 그 바람 피다가 걸리면은 굉장히 불명예스럽게 또 됩니다. 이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. 이번 달에는. 봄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이제 막 마음이 설레가지고 그럴 수 있는데, 주어진 복록을 그대로 받으시고요. 또 가정의 평화를 지키시고 가정에 또 화목을 지키시는 게 좋은데, 바람을 필 수 있는, 외도할 수 있는 이성을 가까이 해가지고 그 복도 날아가 버리고 재앙도 닥치고 명예도 날아가 버리고, 이거는 별로입니다. 요것은 꼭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